이맘때면 대부분의 언론이 추석 민심에 대한 기사를 다룹니다. 추석 연휴를 맞아 고향을 찾은 정치인, 특히 국회의원들이 체감한 고향과 지역 유권자들의 세평이 주된 내용입니다. 저희 CJB도 지난주 추석 민심이 경제 문제에 쏠려 있다는 뉴스를 방송했는데 경제 상황에 대한 우려와 기대, 그리고 정당들이 내놓은 추석 민심에 대한 논평을 담았습니다. 여당은 선정에 대한 호평을, 야당은 실정에 대한 혹평이 이번에도 예외 없이 등장했습니다. 하지만 정치인들의 이 같은 자평을 귀담아 듣는 국민이 얼마나 있을까요? 그들이 고향과 지역에서 만나는 유권자들은 어차피 자신들을 지지하는 이른바 아군이 대부분이고 굳이 만나서 대화를 나누지 않아도 피차 다 아는 얘기가 아닐까요? 추석 민심에 대한 정치인들의 논평은 그래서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 일이다 싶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먹고 사는 문제보다 중한 일은 없다고 합니다. 나와 가족의 행복을 위한 첫 번째 조건이 먹고 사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먹고 사는 일이 갈수록 힘들다고 말하는 국민들이 적지 않습니다. 자영업과 중소기업에 종사하는 국민들이 특히 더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당은 그들을 외면하고 야당은 그들을 이용하려고 합니다. 우리의 정치인들은 먹고 사는 일에 걱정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들이 말하는 먹고 사는 문제는 생존이 아니라 단지 정치적 수단에 불과해 보입니다. 그들은 세상 만사를 정치로 해석하고 정치로 풀 수 있다는 교만에 매몰된 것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국민들이 걱정하는 경제는 경제적 관점에서 쳐다보고 해법도 경제적으로 찾기를 희망합니다. 잘 되고 있는 일은 제대로 알려서 공감을 얻어야 하고 잘 안 되고 있는 일은 그 사실을 인정할 때 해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정치가 여전히 한국 사회의 전가의 보도로 여겨지면 국민들은 먹고 살기가 더 힘들어집니다. 데스크 논평입니다.